수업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인사해볼까요? 네, 사랑합니다. 네, 자, 오늘도 우리 선생님과 함께 수학 수업 같이 나가보도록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우리 뭘 배웠었죠? 맞아요. 극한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여러분들이 극한에 대한 개념을 잘 파악하고 있는지 선생님이 간단한 예를 통해서 우리 복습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복습 시간 가져볼게요. 자, 첫 번째 선생님이 복습할 문제로는 자, PPT에다 먼저 올렸는데, 자, 요 1번 문제 그리고 요 2번 문제, 자, 이 두 문제를 한번 친구들이 먼저 풀어보는 거예요. 2분의 시간을 줄게요. 좀 더 빨리 되는 친구는 옆에 있는 친구도 도와줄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푸는 동안 선생님은 칠판에 이 문제를 적어볼게요. 자, <clears throat> 시간이 다 되었는데 선생님이 잠깐 이렇게 둘러보니까 모두가 잘 해결한 것 같아요. 그리고 빨리 해결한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도 잘 도와줘서 친구들 보기가 너무 좋은데요. 자, 1번부터 같이 한번 우리 나가보도록 해볼게요. 자, 요 값에 대해서는 어떻게 계산을 했나요? 우리 성민이가 지금 얘기하고 싶대요. 아, 그렇죠. 성민이가 지금 얘기하기로 x제곱 마이너스 1은 x 플러스 1 그리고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고, 네, 이 극한의 의미는 x가 1로 가까이 가는 값이기 때문에 x 마이너스 1, 이 부분은 0이 안 돼서 약분이 된다라고 하였어요. 그리고 x 플러스 1이 남게 되는데 이 값은 2가 된다라고 하였죠. 네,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이 그래프를, 요 함수에 대한 그래프를 생각해 보면은 요런 거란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가는데 어디에서만? 그렇죠. 1에서만 구멍이 뚫려 있는 이런 그래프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1로 x가 점점 가까이 갈 때 극한값이 이렇게 있음을 우리가 확인해 줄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자, 두 번째로는 뭐였냐면은 x 2x 플러스 1의 fx가 x제곱 플러스 2인데요. x가 1로 가까이 갈 때 fx는 어디로 가느냐 하는 문제였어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풀었나요? 아, 정답이 지금 이구동성으로 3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왜 그런가요? x가 1로 갈 때 fx는 지금 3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무슨 정리? 스퀴즈 정리, 네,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요 값도 지금 3으로 가고 요 값도 지금 3으로 가기 때문에 fx도 3으로 간다. 아주 잘 얘기해 주었어요. 친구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굉장히 잘 하고 있네요. 자, 그럼 오늘 선생님과 배워볼 내용은 바로 이 연속이라는 내용이에요. 우리 친구들 드라마를 보다 보면은 연속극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연속극의 의미가 뭐예요?
우리 민석이. 연속극이라는 거는 이전 회차에서 다음 그 연속극의 회차가 서로 연속적으로 이제 스토리가 이어지는 거라고 얘기를 해주었죠? 맞아요. 우리도 이 함수의 연속이라는 말은 그렇게 이어져 있다라는, 끊어지지 않았다라는 의미를 가졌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배울 함수의 연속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 마음에 한번 품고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학습 목표를 우리 다 같이 선생님이 한번 적어볼 테니까 학습 목표를 읽어보도록 자, 해볼게요. 시작! 네, 이런 학습 목표로 우리 진행하는데요. 자, 교과서 우리 32페이지를 피면은 탐구 활동이 있어요. 이 탐구 활동을 모둠별로 한번 추측해보고 이 세 가지 그래프가 있거든요. 그 세 가지 그래프가 어떤 것이 연속일지, 그 x는 a에 대해서 어떤 것이 연속일지, 어떤 것이 연속이 아닐지 우리 친구들 나름대로 한번 추측해보고 발표하는 시간 가질게요. 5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추측해볼게요. 시작! 네. 자, 우리 친구들 정말 열띤 토론에 아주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 탐구 활동 해볼 친구들 있을까요? 네, 자, 그러면 먼저 3모둠에 신명이가 한번 나와서 1번에 대해 설명을 해주겠다고 하네요. 자, 1번에 대해 신명이의 설명 들어볼게요. 네, 우리 신명이가 아주 잘 설명해 주었어요. 1번은 그래프 모양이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 신명이의 설명 간단히 부연 설명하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A에서는 이렇게 비어있는 그래프 모양이었어요. 이때 신명이는 뭐라고 했나요? 구멍이 뚫려 있어요. 연속으로 갈랐는데 여기 끊기니까 이것은 연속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대요. 네, 좋은 추측이었죠. 두 번째로는 뭐였나요? 두 번째는 어떤 모둠에서 한번 발표해 볼까요? 네, 우리 채현이가 나와서 한번 또 설명해 볼게요. 채현이 설명 아주 좋았죠? 지금 채현이가 두 번째 그래프를 보니까 두 번째 그래프에서는 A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래프인데, 자, 이 그래프에서는 극한값이 존재를 하지 않죠? 그래서 좌극한에 가까이 가는 값이랑 우극한으로 가는 값이 서로 일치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고 여기가 너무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은 연속이 아니라고 지금 설명을 해주었네요. 아주 잘 설명해 줬고요. 우리 마지막 3번도 있었죠? 3번은 어느 모둠에서 해볼까요? 네, 우리 5모둠에 장수가 나와서 해볼게요.
네, 장수의 추측도 아주 좋았어요. 자, 장수가 이런 우리 그래프가 있었는데, 자, A라는 점이 이번엔 요 점 위에, 이 선 위에, 곡선 위에 그대로 이렇게 올려져 있는데 이것에서는 연속이 될 거라고 하였어요. 왜 그렇죠? 연결돼 있으니까. 연결돼 있으니까 연속. 아주 좋은 말이긴 한데요. 정확하게 우리가 좀 더 엄밀하게 생각해 보면은 이런 거죠. 자, 요 A에서의 값이 존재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A의 극한값. 그래서 x가 A로 점점 가까이 갈 때의 극한값과 실제 함수값이 어떠니까? 그렇죠. 일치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A, 이 함수는, 세 번째 함수는 A에서 연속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연속이 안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어요? 한 번은 A에서 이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고요. 한 번은 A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경우는 또 어떨까요? 이 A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A에서 함수값이 존재하는데 그 함수값이 이렇게 너무 동떨어져 있는 그런 값이라면 이것도 연속이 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함수의 연속이란 뭐냐면 바로 우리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우리 친구들이 추측해 본 내용을 종합해 봐서 요거라고 우리 설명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함수의 x는 A에서 함수의 연속이란 먼저 어떤 게 있어야 되느냐면 이 A에 해당하는 값이 존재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 첫 번째 경우 값이 존재하지 않았을 때 문제가 되었었죠? 그래서 x는 A에서 fx의 값이 존재해야 돼요. 값이 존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요, 두 번째로는 그렇죠, 극한값. 이건 두 번째 우리 예에서 살펴볼 수 있듯이 극한값이 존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a로 갈 때에 fx가 존재해야 돼요. 이게 존재하지 않으면 바로 2번과 같이 불연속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예요? 그 극한값과 실제 함수 값이 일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FA와 극한 x가 a로 갈 때에 f의 x 값이 서로 일치하게 되면 그러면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함수 f는 이럴 때 함수 f는 x는 어디에서? 예, a에서 뭐하다? 연속하다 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배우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 내용을 마음에 깊이 한번 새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불연속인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1, 2, 3번이 만족하지 않는 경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FA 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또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마지막으로는 이 극한값과 함수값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불연속이다라고 우리 얘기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확인을 위해서 예제 문제 선생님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해볼게요. 예제 1번에 fx는 x제곱이라고 나와 있고 x는 2에서 연속이냐고 물어봤어요. 자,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네, 우리 희철이가 지금 얘기하는데, 먼저는 뭐 어떻다? 첫 번째, 누가 있냐 없냐? x는 2에서 함수값이 있느냐 없느냐? 있어요, 없어요? 네, 4라는 값으로 분명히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엔 뭐예요? 두 번째, 극한값이 있느냐 없느냐? 예, 희찬이 극한값은 얼마가 되는 걸까? 그렇죠. 극한값은 희철이가 잘 얘기해줬듯이 x제곱의 극한값은 4임을 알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것도 우리가 그래프로 그려서 생각을 해주게 되면 x가 2로 가까이 가게 되면은 함수값이 4로 이렇게 가까이 감을 알 수 있기 때문인 거겠죠? 네, 그래서 함수값과 극한값을 구했는데 두 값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두 값이 중요한 건 그렇죠, 이렇게 일치하게 되었죠? 따라서 어때요? 따라서 우리 fx는 x2에서 연속이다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 아주 잘 이해해주고 따라와주고 있는데 문제 1번을 친구들이 한번 먼저 풀어보고요. 선생님이 한번 답을 맞춰보도록 해볼게요. 자, 시작할게요. 영수야. 여기서 잘 이해가 안 된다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렇지, 극한의 의미를 생각하고 함수의 값을 의미를 생각한 거야. 그래프를 그려보고 실제로 끊어져 있는지 안 끊어져 있는지도 확인해보고. 그렇지, 아주 잘 얘기해줬어. 이렇게 풀어주는 거야. 네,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이렇게 다 관찰을 해보니까요. 친구들이 저번 시간보다 더 열심히 수업에 참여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특별히 영수가 지난 시간보다 좀 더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모습이 좋았는데 영수가 한번 문제 1번을 큰 소리로 얘기를 해볼까?
아, 영수가 어떻게 얘기했어요? 네, 연속이라고, x는 1에서 연속이라고 대답을 해주었죠? <clears throat> 한번 부연 설명을 해볼까? 그렇지요. 1번, 2번, 3번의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아, 첫 번째 f1에서의 값이 4가 되었고, 아, 그렇고 극한값이 얼마가 되었고 4가 되었으니 같아졌다라고 지금 설명을 아주 잘 영수가 해주었죠? 네, 그래서 문제 2번 간단하게 선생님 더 한번 확인해 보면요. 문제 1번 확인하면 fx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되는데, 그렇죠. x 극한값이 어떻게 된다? 극한값이 3이 되고요. f의 1의 값이 그렇죠, 3이 되어서 두 값이 서로 일치하니까 f는 x1에서 연속이다. 우리 영수가 아주 잘 대답을 해 주었죠. 선생님이 그럼 예제 2번을 한번, 예제 2번은 같이 한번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2번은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fx가요, x-2분의 x제곱 마이너스 4래요. x가 2가 아닐 때는 그렇고 x가 2일 때는 얼마예요? 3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 이거 어떻게 풀까요? 마찬가지예요. 함수는 x는 2에서 연속인지 아닌지를 보려면 함수값이 존재하는지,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마지막으로는 일치하는지 여부를 파악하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먼저 함수값은 얼마예요? 함수값은 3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극한값은 얼마일까요? x 2로 갈 때의 극한값. 자, 이 값은 x가 그렇죠, 2로 가는데 x-2분의 x4제곱 마이너스 4를 어떻게 해줘요? 인수분해 해줘요. 그럼 어떤 값이 나오나요? 그렇죠. 민석이가 지금 잘 얘기해줬듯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가 나오고 x 마이너스에 x 플러스 2 서로 나눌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2로 가까이 가는 그런 2가 아닌 2로 가까이 가는 값이기 때문에 이 값은 x는 2로 갈 때에 x 플러스 2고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이해를 좀 돕고자 이것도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어떻게 생긴 그래프가 될까요? 우리 영수? 그렇지. X는 2라는 점을 제외하고 지금 x 플러스 2라는 값을 갖는데 요거만 이렇게 비어있는 값이죠? 따라서 그림으로 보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극한값은 있지만 함수값이 없는 경우이기 때문에 함수값이 바로 3이 되는 이런 경우이기 때문에 이 연속이 아니라는 설명을 할 수 있겠어요.